여러분, 만약 100세까지 사는 비결이 헬스장 회원권이나 비싼 영양제에 있지 않다면 어떨까요? 여기 전 세계에서 100세 넘는 남성이 가장 많이 사는 섬 이탈리아 사르데냐가 있습니다. 사르데냐 장수 마을은 해발 700m 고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 노인들은 매일 언덕을 오르내리면서 생활합니다. 연구팀이 100세 노인 300명을 인터뷰하며 거주지의 지형을 분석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운동시설이 아니라 마을이 얼마나 가파른가가 장수를 가장 잘 예측하는 변수였죠. 그들은 운동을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일상 자체가 운동입니다. 오르막을 오를 때마다 자연스럽게 에너지가 추가 소모되고 심폐기능이 강화됩니다. 운동해야지 라는 스트레스 없이 몸을 움직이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비결입니다. 탄수화물은 다이어트의 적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나요? 사르데냐 사람들은 빵과 파스타를 즐겨 먹습니다. 하지만 종류가 다릅니다. 첫째, 전통 발효 빵입니다. 여기엔 젖산균이 풍부한데 이 균은 식사 전체의 혈당 수치를 낮춰줍니다. 당분 흡수율이 낮으니 당뇨병 위험도 줄어들죠. 둘째, 통곡물과 채소, 콩 같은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이는 몸의 염증을 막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무조건 끊는 것보다 어떤 것을 먹느냐가 100세 인생을 결정합니다. 사르데냐는 전 세계에서 남성 100세인 밀집도가 가장 높습니다. 비결은 그들의 직업이었던 양치기의 삶에 있습니다. 그들은 온종일 가축과 시간을 보내고 언덕을 걷습니다. 낮잠을 자고 저녁엔 친구들과 와인을 마시며 수다를 떨죠. 단기적 스트레스는 성장에 도움을 주지만 만성 스트레스는 혈당과 염증 수치를 급증시켜 심혈관 질환을 일으킵니다. 이곳 사람들도 스트레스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다만 적극적으로 대처합니다. 문제를 회피하지 않고 공동체 안에서 해결하며 스트레스가 만성화되지 않도록 끊어내는 회복력을 갖춘 것이 핵심입니다. 사르데냐에는 요양원이 없습니다. 대신 가족들이 돌아가며 어르신을 모시죠. 여기서 아주 특별한 우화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옛날 옛적의 가이로 베키오라는 마을에선 노인을 절벽에서 밀어버리는 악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아들이 아버지를 몰래 숨겨 모셨고 아버지의 지혜 덕분에 큰 성공을 거두게 되죠. 이 이야기는 사르데냐의 핵심 가치를 보여줍니다. 노인은 사회적 짐이 아니라 공동체를 번성하게 하는 지혜의 보고라는 것이죠. 가족과 공동체의 존경을 받는 노인들은 자존감이 높고 이는 곧 신체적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사르데냐의 비밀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가파른 길을 피하지 마세요. 일상 속 오르막은 보약입니다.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 발효식품과 통곡물을 가까이 하세요. 만성 스트레스를 차단하세요. 휴식과 대화의 시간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가족과 공동체에 투자하세요. 사랑받고 지혜를 나누는 삶이 가장 강력한 장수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에는 사르데냐의 지혜가 얼마나 담겨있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100세를 응원합니다.